빨강, 노랑, 파랑이가 꼬마 자동차를 타기 위해 줄을 서 있네요.
우와, 재밌겠다. 이번 차례에는 우리도 탈 수 있겠지?
어, 근데 말이야. 사실 난 꼬마 자동차 말고 저쪽에 있는 꼬마 바이킹이 타고 싶어.
꼬마 바이킹? 우와! <laughs> 그거 정말 재밌겠다.
정말? 난 꼬마 바이킹은 별로 타고 싶지 않은걸. 난 이 꼬마 자동차를 타고 싶은데.
노랑아, 정말 미안한데 그럼 네가 꼬마 자동차 타는 동안 나랑 빨강이는 꼬마 바이킹을 타고 와도 될까?
어, 그럼 노랑이 혼자 타야 해서 심심하잖아.
<laughs> 괜찮아. 내 앞에 서 있는 다른 친구들이 있잖아. 어, 그럼 몇 명이 타는 거지?
그림을 그려서 알 수 있어. 모두 일곱 명이니까 동그라미 일곱 개를 그리고 두 명이 꼬마 바이킹을 타러 갈 거니까 동그라미 두 개를 지우면 돼. 남는 동그라미의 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모두 다섯 명이 남아.
맞아. 식으로 나타내면 칠 빼기 이는 오가 되지.
꼬마 자동차는 다섯 명이 타게 되는구나. 그러니까 내 걱정은 말고 너희들은 꼬마 바이킹을 타고 와.
그럼 이따 여기서 다시 만나자.
그래, 알았어.